제목 페르시안 고양이 천사의 선물. 장면 일. 기원의 왕국 고대 페르시아. 새벽빛이 황금빛 사막 모래를 비춘다. 위풍당당한 하얀 페르시안 고양이가 대리석 궁전 복도를 우아하게 걸어간다. 그 기원은 고대 페르시아 신이 인간에게 선물한 고양이 페르시안이다. 장면 이. 우아함의 초상. 페르시안 고양이는 벨벳 쿠션에 앉아있다. 은은한 황금빛 역광이 풍성하고 긴 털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긴 털, 둥근 얼굴, 금빛 눈동자, 우아함 그 자체의 생명체이다. 장면 삼. 빅토리아 시대의 귀족. 십구 세기 영국 왕실 실내에서 빅토리아 여왕이 벽난로 옆에 앉아있는 페르시안 고양이를 쓰다듬고 있다. 페르시안 고양이는 따뜻한 촛불, 유화의 아름다움, 레이스 소파와 벨벳 카펫 위에 우아하게 누워있다. 빅토리아 여왕이 사랑한 품종, 왕실의 상징이 되었다. 장면 사. 고양이의 내면. 창문으로 빗속을 들여다보고 있는 페르시안 고양이의 눈에는 도시 불빛이 반사되어 있다. 온순하고 조용하지만 그 눈 속엔 깊은 감정의 바다가 있다. 장면 오. 함께하는 시간. 집안을 가득 채운 황금빛 노을. 페르시안 고양이가 소파에서 주인 옆에 누워있다. 따스한 주황빛, 영화 같은 역광, 금실처럼 반짝이는 머리카락. 주인은 고양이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는다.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사랑이다. 장면 육. 전설의 재현. 달빛이 비치는 페르시아 사막의 밤. 천상의 여신이 내려와 길고양이를 어루만지며 빛나는 털을 가진 페르시안 고양이로 변신시킨다. 달의 여신 루나가 축복한 고양이, 그 털빛은 하늘의 빛이었다. 장면 칠. 마무리 장면. 창가에 앉아있는 페르시아 고양이, 창밖은 분홍빛과 금빛으로 빛나는 새벽 하늘. 오케스트라 음악이 부드럽게 울려 퍼진다. 고양이가 천천히 고개를 돌리고 눈은 빛으로 반짝인다. 페르시안 고양이는 왕이자 인간의 마음을 치유하는 존재이다. 장면 팔. 문화적 상징성과 역사 속 등장. 십구 세기 영국에서는 왕실의 품격을 상징하는 고양이로 여겨졌고 빅토리아 여왕도 페르시안을 여러 마리 길렀다고 전해진다. 페르시안 고양이는 르누아르, 모딜리아니, 마르셀 마송 등 여러 예술가의 작품에도 등장한다. 현대에는 영화, 광고에서 고양이 중에 왕자 이미지로 자주 등장한다. 일본에서는 럭셔리의 상징 고양이, 중동에서는 신의 축복을 받은 동물로 여겨진다. 장면 구. 흥미로운 사실들. 페르시안 고양이의 부드러운 털은 양모보다 정전기가 덜하여 옛날엔 고급 옷감으로 연구된 적도 있다. 일부 문화권에서는 페르시안 고양이의 눈이 푸르면 행운, 금색이면 부를 불러온다고 믿는다. 그루밍할 때 부드럽게 부르면 기분이 좋아져 눈을 감고 고개를 맡기는 특징이 있다. 일.
외모 appearance. 페르시안 고양이는 풍성한 장모와 납작한 얼굴, 브라키세팔릭으로 유명하다. 털색은 흰색, 회색, 크림색, 블루, 실버, 골든, 초콜릿 등 수십 가지 변종이 있다. 눈 색상은 푸른색, 금색, 구리색, 녹색 등이 있으며 흰 페르시안은 종종 파란 눈이나 odd eye를 가진다. 몸매는 중대형으로 통통하고 다리가 짧으며 꼬리가 짧고 털이 길게 덮여있다. 얼굴형은 평면형과 전통형 두 가지가 있고 현대에는 평면형이 많다. 이. 원산지 오리진. 페르시안 고양이의 원산지는 이란, 옛 페르시아이다. 천육백 년대 이탈리아 탐험가 피에트로 델라 발레가 페르시아에서 유럽으로 데려오며 알려졌다. 이후 영국에서 개량이 이루어졌고 현대 페르시안 고양이는 영국의 개량종이 주류이다. 삼. 유전적 특징. 페르시안 고양이는 다낭성 신장 질환, 피케이디라는 유전 질환을 가지고 있다. 유전 검사가 가능한 품종이므로 입양 전 피케이디 음성 판정을 받은 부모로부터 태어난 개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브라키세팔릭, 납작한 얼굴은 유전적 특성으로 이로 인해 일부 개체는 호흡기, 치열, 눈물샘 등의 문제를 타고난다. 사. 수명과 노화 특징. 페르시안 고양이의 평균 수명은 십이 년에서 십칠 년 정도이다. 장수 비결은 깨끗한 실내 환경, 저자극 사료, 꾸준한 빗질과 스트레스 관리이다. 나이가 들면 치아 질환, 관절염, 신장 기능 저하가 자주 나타나므로 정기 검진이 중요하다. 오. 생활습성 habits. 페르시안 고양이는 실내 생활을 좋아하며 활동적이지 않다. 외출보다 집안에서의 안정된 환경을 좋아한다. 높은 곳보다는 평지나 부드러운 쿠션 위를 선호하고 햇살 좋은 창가에서 오랫동안 쉬거나 그루밍을 즐긴다. 육. 성격 personality. 페르시안 고양이는 온순하고 느긋한 성격이고 사람에게 친근하지만 조용하고 점잖다. 낯선 환경이나 큰 소리에 약하며 스트레스에 민감할 수 있고 아이나 다른 동물과도 잘 지내지만 지나친 소란은 싫어한다. 칠. 지능과 학습 능력. 페르시안 고양이는 아이큐가 높기보다는 이큐, 정서 지능이 높다고 평가된다. 문제 해결 능력은 중간 수준이지만 사람의 감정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한다. 훈련 시 반복보다 부드러운 말투와 칭찬이 더 효과적이다. 팔. 먹이 다이어트. 페르시안 고양이는 고단백, 저지방 식단이 이상적이고 장모종이라 hairball 방지용 사료를 권장한다. 피부와 털 건강을 위해 오메가삼, 오메가육 등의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이 좋고 습식과 건식 사료를 병행하며 충분한 수분 공급이 필요하다. 구. 키우는 방법 Care Tips. 페르시안 고양이는 매일 빗질하여 털 엉킴을 방지하고 피부의 환기가 필수이다. 평면 얼굴형은 눈물이 자주 고이므로 매일 닦아주어야 한다. 목욕은 월 일 회 정도, 샴푸 후 충분한 건조가 필요하다. 스트레스에 매우 약하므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여 급격한 변화는 피하여야 하고 적당한 놀이와 운동으로 비만을 예방해야 한다. 십. 생활 환경과 인테리어 팁. 페르시안 고양이의 털 날림 대비용 공기청정기나 로봇 청소기는 필수이고 카펫보다는 가죽, 합성 소재의 가구가 털 관리에 유리하다. 높은 캣타워보다 낮은 평면형 스크래처를 선호한다. 십일. 사회성 및 다른 동물과의 관계. 페르시안 고양이는 공격성이 거의 없고 타 고양이나 개와 잘 지낸다. 새로운 환경 적응력은 낮은 편이라 이사, 새 가족, 소음 등에 예민하게 반응한다. 다른 고양이와 함께 살 경우 자기만의 공간을 꼭 마련해줘야 한다. 십이. 건강관리 루틴. 페르시안 고양이는 빗질로 매일 털의 엉킴을 정리하고 피부염을 방지하여야 한다. 눈 청소를 눈물샘 폐쇄, 눈물 자국, 눈염증 등의 안질환 예방을 위해 매일 닦아주고 필요시 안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목욕은 일 개월 주기 정도이고 목욕을 통해 유분을 제거하고 냄새를 관리하여야 한다. 주 이 회나 삼 회 정도 치석을 제거하여 잇몸염을 방지하여야 한다. 육 개월 주기로 건강검진을 하여 신장, 심장 질환을 조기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 얼굴 구조상 비강이 좁아 흡기 질환에 약하므로 코막힘, 숨소리 거침, 습도 유지를 해주어야 하고 정기적으로 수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다. 유전성 다낭성 신장질환 피케이디로 식욕부진, 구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정기검진, 저단백 식단으로 돌보아야 한다. 긴 털로 인한 통풍 부족으로 피부염이 발생하기 쉽고 이로 인해 가려움, 붉은 반점이 발생할 수 있다. 활동량이 적어 체중이 증가하기 쉬우므로 규칙적 놀이, 저지방 식단으로 관리하여야 한다. 십삼. 주의할 점 Precautions. 페르시안 고양이는 더위에 약하여 장모와 평면 얼굴로 인해 체온 조절이 어려우므로 여름엔 에어컨이 필수이다. 털 빠짐이 많으므로 정기적인 청소가 필요하고 청결을 유지하고 알레르기성 질환과 스트레스성 식욕 부진에 주의하여야 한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면 우울해할 수 있으므로 자주 관심을 가져야 한다. 십사. 표준 품종. 국제고양이협회 티아이씨에이와 씨에프에이는 페르시안의 기준을 엄격히 정의한다. 페르시안 고양이는 머리는 둥글고 크며 코는 매우 짧고 눈은 크고 둥근 모양이며 몸통은 짧고 넓은 형태이면서 걸음걸이는 느리고 우아하고 털은 매우 길고 부드럽고 풍성하다. 이 기준 때문에 쇼형 페르시안 고양이는 귀족적 이미지로 유명하지만 반려용 페르시안 고양이는 전통형이 더 선호된다. 십오 세부 품종. 페르시안 고양이는 오랜 세월 개량되면서 여러가지 하위 타입으로 나뉘었다. Traditional은 얼굴이 덜 납작하고 건강하며 오래 사는 편이고 doll face 버전이라고도 불린다. Short eye는 납작한 얼굴, 큰 눈, 짧은 코. 전시회 기준으로는 표준형이지만 건강에 문제가 많다. 히말라야는 페르시안과 샴 고양이의 교배종으로 푸른 눈, 귀, 코, 꼬리가 진한 포인트 컬러를 가지고 있다. Exotic short hair는 털이 짧은 페르시안 버전으로 표준 품종과 같은 유전 계열로 성격도 비슷하다. 초콜릿, 릴락 페르시안 등은 희귀 색상 계열로 고가이며 유전적 안정성 관리가 까다롭다.